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성도님들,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티비 프로그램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이어져 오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가정에서 아이들과 아빠의 생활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가 함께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으로 기억이 납니다. 저도 이 방송이 막 편성되었을 때 그때 본 이후로는 잘 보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조금 인상 깊게 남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 가정의 아버지와 자녀들의 그 삶 속에서 삶 속의 모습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지만요. 각각 부모님들이 보여주는 그 모습 속에서 공통적인 부분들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나의 자녀가 우는 모습을 보며 속상해하는 장면들도 보이고, 이 걷지 못하던 자녀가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며 기뻐하는 장면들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모습들 가운데에 이 아버지를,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에 이 혼자서 걸을 수 있도록 옆에서 바라보며 응원해주는 모습. 이 자녀가 하고 싶은 대로 제대로 되지 않지만 넌 할 수 있어 라며 응원해주시는 아버지의 모습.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지 않을까 계속해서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세상의 부귀 영화를 얻는 것보다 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을 가까이 하며 그들을, 그들과 어울려 놀기보다는요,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하나님은요, 우리들을 내 아들아 라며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과 이 지혜로움의 가치를 알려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때로는 우리의, 우리를 징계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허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부모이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잘못을 바라만 보고 넘어가십니까? 아니면 옳은 길로 인도해주고 계십니까? 아마 내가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나의 자녀가 다른 길로 가려고 한다면요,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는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을 보게 되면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부모가 자식을 징계할 때의 마음, 때로는 나의 마음이 아플 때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징계 또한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가르침은 당장 슬퍼 보일 수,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사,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낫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십칠 절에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지혜는요, 세상의 그 어떤 지혜가 아니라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자신의 지혜라는 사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를요, 자녀로 부르시고 자녀로 부르심을 뛰어넘어 하나님 자신의 지혜까지 우리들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보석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어떤 길도 평안히 걸어갈 수 있으며 이 발이 덫에 걸려 넘어지는 일도 없다고 기록합니다. 이십사 절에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잠자리에 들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단잠을 잘 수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어떠한 두려움과 재앙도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를 얻기 위해 더 애쓰고 하나님의 지혜를 고이 간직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참 좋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묵상하는 잠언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고 계십니다. 징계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지혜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그리고 그 지혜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복 주시고 보호해 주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냉철한 하나님 아버지로 다가올 때에도 때론 누구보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든든한 나의 하나님 아버지로 다가올 때에도 나에게 좋은 것으로 더하여 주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과 말씀으로 하루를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고 따라갑니다. 주님께 순종합니다. 나를 좋은 것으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목자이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주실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시고, 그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을 살아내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다시 한번 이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문제나 내 상황이 아니라 내 삶 속에 일하시는 주님의 뜻과 계획하심 앞에 나의 시선과 나의 마음을 하나님 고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자매님들이 먼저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우리 형제님들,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우리 다 같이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는 자에게. 오늘 우리 앞에 있는 두려움이 무엇인지 좀 주님 앞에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지금까지도 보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으며 하나님 계획하심 앞에 무엇을 결단하고 있지 못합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역사하셨던 주님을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로 허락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어떤 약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오셨는지, 주님이 나를 어떤 부르심으로 부르셨는지, 하나님 어떤 역사하심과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오늘 나를 붙들어 오셨는지, 하나님 보이지 않는 환경과 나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 주님이 일하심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그가 믿는 자에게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님, 주의 일하심 보길 원합니다.